알겠어. 그건 너무 일단은 꿈이야 일단은.
와!
참, 참.
예, 저희만 잡았어 일단.
아, 나 왜 돌진하냐 쟤한테. 밑으로 갔어야 되는데. 아이고.
캐드님 팀 한 번 더 보도록 하겠습니다. 아니 이분들은 <laughs> 휴식하신다면서. <laughs>
아, 여기 뭐 하고 있는 거예요?
어, 아니 뭐. <laughs>
<laughs>
오늘은 깐쇼 새우를.
여기서 뭐 하고 있네 여기? 이거 깨도 되는 건가? 껴도 되는 건가? 이, 이 사람들 지금 뭐 일 대일 뜨고 있던데?
뭐, 뭐 하고 있다고? 일 대일이요?
이거 데스매치 하고 있는데 데스매치? 저도, 저도 한번 껴보겠습니다.
네.
네. 뭐야, 다 떠났어! 뭐야!
하지만 김재원이 들어오자 모두가 탈주.
에? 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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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호, 하, 히히, 하, 하, 호, 히, 하, 하, 자식, 자식이, 자, 자, 어려운 자식이군. 아, 자, 자, 자,
아니면은, 아니면은 꼭, 콩비님 트레이서 많이
어디 언제까지 하나 보죠.
자,
트레이서. 그게 나쁘지 않을 수도.
본인 스스로가 언제쯤 자괴감을 느낄지 지켜보도록
네.
윈스턴 할 줄
하겠습니다.
자, 자, 이,
아시나?
주시면은
자, 찌, 어, 휴, 어, 살았어요, 휴, 휴. 아, 이 나무 쪼가리, 차, 이, 자, 이, 자, 이, 자, 후, 후, 강력한 친구였어. 우후, 와, 경치 좋다. 와, 경치 좋다. 쥐, 뿅. 어, 안녕하세요, 노돌리님 반갑습니다. 안녕하세요, 노돌리님. 반갑어요. 어디 가지? 아, 슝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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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슝.
오히려 맥주 한잔 한 거는 이 선수가 아닌가 라는 생각이 들 정도로 혼자 놀기에 장인.
그쵸.
아, 너무 행복해.
무인도에 혼자 갇히셔도 진짜 재밌게 그거 하실 것 같아요. 뭐야?
뭐야? 뭐야? <laughs> 나잖아. 왜 안 들어가지지? 뭐야?
뭐지? 해킹당했다, 해킹.
왜 안 들어가죠? 뭐야? 뭐야? 왜 안 들어가죠? 뭐야? 어, 들어가졌다.
아들이랑 안녕하세요.
안녕하세요.
네.
안녕하세요. 저희, 저희, 저희도 아케이드 할래요? 저희끼리?
왜요?
볼까요?
아케이드 할까요? 저희끼리? 저 제 방 들어오시면은 제가 방, 방, 방 만들어놨어요. 그, 제가 방장해서 만들어놨는데 심심하면 뭐 들어오셔도 됩니다. 오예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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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와, <laughs> 세 명이다.
어, 이러지 마세요.
안녕하세요.
이러지 마세요.
아!
안 되지!
별로 안 슬퍼요. 죽어도 안 슬픕니다. 괜찮아요. 외롭지 않거든요, 이제.
어, 좀 하면 되거든.
<laughs>
이거 발표를. 오, 통과?
어, 아, 양쪽으로 나를 그냥 왼쪽 달.
와!
와! 알팽이가 다 끌렸어.
<laughs> 미로님, 오버워치 그렇게 하시는 거 아니에요. 오버워치 잘하려면 일단은 침착하셔야 될 것 같은데 지금 어, 무빙은 좋은데 좀 침착하게 더 필요할 것 같은. 에임은 나쁘지 않지만은 좀 침착, 침착하셔야 됩니다.